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4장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집에서 혼자 영상 틀어놓고 예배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오늘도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해 주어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오늘도 창세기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면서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저번 주에 13장 이야기를 나누었죠. 아브람이랑 롯이랑 같이 살고 있다가 같이 살 수 없어서 가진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거를 굴릴 수가 없어서 나누어지게 되었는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보냈다 그랬죠? 롯을 더 좋은 땅에다가 갈 수 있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반대편으로 롯과 겹치지 않게 그렇게 이동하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한 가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을 계속 말씀해 주셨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약속이 자신에게 이루어질 때까지 잘 버틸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셨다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창세기 14장에서는 아주 다이나믹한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4장 2절에 보니까 여러 나라의 왕들이 나옵니다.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그리고 소알까지 해서 어딘지 모르겠는 나라 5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 왕들이 싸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의 시작이 롯과 아브람을 그 인간의 역사 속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이 중에 롯이 살고 있던 땅은 소돔이라고 하는 땅이었어요. 소돔이라고 하는 나라였는데 소돔 왕이 전쟁을 하다가 졌어요. 그러면 막 도망을 간단 말이죠. 그 도망가는 와중에 롯 또한 잡혀서 포로로 끌려가고 또 자신이 가진 재물들을 모두 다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롯이 더 좋은 땅으로 갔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길까라고 의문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롯은 무엇을 따라갔다 그랬죠? 보기에 좋은 땅. 여기 가면 되게 부요하고 잘 살 수 있겠다, 편안하게 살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는 땅으로 쫓아갔다 그랬어요. 13장 10절에 보니까 그 땅, 롯이 갔던 그 땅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걸 보면 우리 그것들을 알 수 있다 그랬어요. 분명 더 좋은 땅을 택해서 갔는데 그러면 더 떵떵거리고 잘 살아야 되는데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멋진 아저씨가 아니라 멋진 삼촌 아브람이 출동을 합니다. 오늘 같이 읽었던 말씀 14절을 같이 볼게요. 아브람이 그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가 318명이 있었다 그랬어요. 자, 경호원을 한 사람 달고 다녀도 굉장한 사람 같아요. 연예인들 보면은 경호원들이 이렇게 한 사람 두 사람 그렇게 쫓아다니는 걸 보잖아요. 그런데 아브람은 그렇게 경호할 수 있는 사람이, 아브람을 보호할 수 있는 사람이 318명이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집에서 기르고 훈련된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걸 보면 아브람은 정말 어마어마어마한 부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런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그만큼 부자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훈련이 잘 되어 있는지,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여기서부터 단까지 쫓아 올라간 거예요. 굉장히 훈련이 잘 되어 있었고, 15절 보니까 밤에 그들을 쳤다 그랬어요. 정말 훈련이 잘 된 거예요. 밤에는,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막 조명이 있고 막 그런 상태지만 옛날에는 밤이면 자야 돼요. 불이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상대의 진영을 헤집어 놓을 수 있었다는 것은 이 사람들이 굉장히 높은 전투력을 가지고 있고 전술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잘 되어 있었다는 이야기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아브람이랑 롯이 헤어지게 되었어요. 정반대로 이렇게 떠나게 되었는데, 롯이 위험에 처하게 되었을 때 아브람은 모른 척하지 않았어요. 물론 내 가족이니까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아브라함은 기본적으로 사람들을 잘 대해주던 사람이에요. 어려운 말로 사람들을 환대하는 사람이었어요. 굉장히 친절한 사람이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처럼 부자는 아니어도 우리는 아직 어린이니까 괜찮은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좀 생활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사람, 그냥 우리가 버려둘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 우리가 보게 되면, 또 이야기를 듣게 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힘을 다하여서 돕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학교에 보면 도움이 많이 필요한 친구들 있잖아요. 공부를 잘 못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도 있을 거고, 게임을 잘 못해서 내가 도와줘야 그래야 같이 놀 수 있을 만한 그런 친구들도 있잖아요. 전도사님 어렸을 때는 뭔가 이렇게 같이 게임할 때 잘 못하는 친구들 있으면 어떻게든 같이 하려고 그 친구를 같은 편에다가 넣어서 껌다리라고 여러분 알아요? <laughs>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도 같이 재밌게 놀 수 있도록 그런 제도가 있었는데, 그런 규칙이 있었는데, 지금은 게임 못한다 그러면 잘 안 놀아주잖아요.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친구들에게 손을 내밀어주고 또 우리가 그렇게 도움을 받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되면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이 하나님의 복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여전히 복을 받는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사님이 추천하기로는, 전도사님이 권하기로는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것 많이 많이 찾아봅시다. 우리의 힘이 닿는 대로 힘에 넘치도록 그렇게 돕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 얼마나 되겠어요? 아니, 상관없어요. 지금 무언가를 할 수 있다면 나중에 커서도 더 큰 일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복의 근원이 된 것은 물론 하나님이 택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삶에서 작은 것 하나하나 쌓여서 아, 이 사람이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다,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무엇을 도울 수 있습니까? 내가 누구를 도울 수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한테 물으면서, 아, 나도 이렇게 도우며 살아야겠구나. 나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처럼 나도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삶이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가진 것이 많았지만 가진 것이 없을 그때에도, 없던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따르고 또 친절을 베풀던 사람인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고 섬기고 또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해 주시옵소서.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포로가 되었던 롯을 도우러 갔던 아브라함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먼 곳을 떠나야 하는 원정이었고 힘을 써야 하고 전쟁통에 휩싸이는 순간이었지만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고 조카를 구하기 위해 그 먼 길을 떠났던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누군가를 돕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누군가를 돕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나만 생각하고 우리 가족만 생각하고 우리 교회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내 친구를, 내 주변의 누군가를 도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 마음을, 내 생각을 하나님 이끌어 주세요. 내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언제나 함께 하시고 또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든 예배를 마쳤습니다.
아브람처럼 남들을 도우며 살아가는, 기꺼이 기꺼이 다른 사람들을 도우며 살아가는 우리 한강교회 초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추석 잘 보냈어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또 가족들이랑 즐거운 시간을 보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 암송 기억하고 있죠? 이제 9월달이 오늘 포함해서 5일 남았습니다. 5일 동안 충분히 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외우면서 아브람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힘을 내보자고요, 여러분. 오늘도 한 친구가 용감하게 말씀을 외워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얼마 남지 않은 9월 잘 마무리를 해봅시다. 성경을 외우기도 하고 읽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9월. 그리고 날도 좋아졌잖아요. 이제 하늘도 높아지고 말도 살찌고 있는데 이 독서의 계절 무엇을 읽으시겠습니까? 남은 9월 잘 마무리하고 10월달 10월 첫 주 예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힘내고 다음 주 예배 때 만나요, 여러분. 안녕.